바로 어, 초음파 소견입니다. 아, ultrasonographic finding이죠. 자, 초음파 소견이라는 것은 어, 내가 직접 환자를 보면서 어, 모니터를 봐서 이 사람의 간을 보면서 어디를 어떻게 봐야지만이 간경화라고 우리가 진단할 수가 있느냐, 이것을 보는 거예요. 어디를 어떻게 보느냐. 자, 볼 수 있는 것이 초음파에서 볼 수 있는 것이 한 열 가지 정도 됩니다. 간경화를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열 가지나 돼요. 자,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제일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간의 크기입니다. 간의 크기, 예, 사이즈죠, 사이즈. 자, 정상적인 간의 크기를 갖다가 사실은 초음파 검사 해볼 것 같으면은 한눈에 간을 아무리 크게 잡는다고 하더라도, 아무리 간을 크게 잡는다고 하더라도 한눈에 간이 다 들어오질 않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우리가 임의적으로 야, 대충 이 정도 될 것이다, 이 정도 될 것이다, 요걸 재보니까 뭐 이십에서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된다. 그 범주 내에 드느냐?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어, 간의 중간 토막이 있고 왼쪽 마진이 있고 right lateral margin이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눈에 한눈에 보여줘야지만 이걸 재, 자로 잴 수가 있는 건데 이걸 못 재는 거예요. 그 우리가 초음파로 아무리 그 크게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게 나오, 나오지 않고 이게 나오지 않으니까 사실은 정상적인 간의 크기를 우리가 계측을 하면서 머릿속에 아무리 입력이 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 몇 센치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센치 이걸 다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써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써먹을 수가. 그렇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일단은 어, 정상적인 사이즈를 근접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은 한두 가지가 있어요. 맨 처음에 이제 right lobe를 볼 수 있는 거야. Right lobe. 우엽입니다. 우엽을 볼 수 있는 경우에는 어, 거기 그림에 있다시피 예, 이런 식으로다가 어, 스캔 방법이 right lateral axillary line을 갖다가 스캔을 할 것 같으면은 스캔을 기준점을 갖다가 여섯 시로 하면 되죠. 할 것 같으면은 여기에서 liver right lateral margin이 나옵니다. Liver right lateral margin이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쪽에 이제 kidney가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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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겠죠. 자, 이때 right lateral margin이 나왔을 적에 사실은 이 선 연장선과 이 아래선 연장선의 이 길이를 잴 수도 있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 그 길이를 또 잴 수가 있는 겁니다. 요 마진을 갖다가. 그래서 이, 어, 밑에 거는 저기 하고 그래서 위로 올려갖고선 이 lateral margin의 이 길이를 갖다가 쟀을 적에 정상적으로다가 요것이 에, 십육 센티미터 이상 됐을 적에는 이것은 우리가 간 우엽이 커졌다.
그리고 이것이 구 센티미터 이하로 됐을 적에는 간이 우엽이 작아졌다. 이렇게 얘기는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Liver right lobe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liver left lobe를 봤을 적에는 <clears throat> left lobe를 갖다가 어, 똑같이 스캔을 합니다. 어떻게 스캔하냐 하면 어, supine 상태에 눕혀놓고 나서 어, 열두 시 방향으로 종단 스캔을 해요. 그렇게 되면은 어, 스캔해 보셔서 알겠습니다만은 liver의 left lateral margin이 이렇게 빼죽하게 보이고 여기에 stomach이 보이고 그 뒤쪽으로다가 pancreas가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bdominal aorta가 이렇게 지나가고 에스엠에이가 지나가는 모습이 이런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어, 사실상 이것도 사실 그 한눈에 다 보여지지 않는 거지만은 어, 그래도 이제 찾아볼 것 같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에, 마진까지의 길이를 잴 수가 있고 또 요 위에서부터 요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요 하단부까지의 depth, 요 깊이를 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위에 거 어, left lateral margin의 요 길이, 요 길이가 어, 커진 것은 십일 센티미터 이상은 커진 걸로 볼 수 있는 것이고 그 작아진 것은 칠 센티미터 이하 됐을 적에는 작아진 거로 볼 수가 있어요. 또, 어, 이 depth, lateral margin의 depth를 쟀을 적에 요 stomach 요까지의 길이를 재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것이, 어, 커진 것은 칠 센티미터 이상이면 커진 걸로 볼 수 있고 오 센티미터 이하면은 이때는 작은 것, 저, 위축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것은 한번 스캔해 보시면은 금방 어, 머릿속에 집어넣을 수가 있으니까 이건 참조해 주시면 정상적인 사이즈라는 걸 알 수 있는 것이고요. 자, 이것은 이제 우리가 어, 계측을 하는 방법에 있어서 그 숫자 노름할 적에 요걸 갖다가 써먹으면 제일 정확합니다. 자, 근데 이제 요거 말고 에, 스캔을 하면서 이 길이를 재지 않고서 또 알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자, 그걸 보겠습니다. 간의 크기를 재는 방법 중에서 제일 첫 번째 이제 볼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면, 에, 루틴 스캔 제일 번 방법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, 에, 간의 portal vein이 좌우측이 보일 수 있는 그런 스캔 방법이에요. Subcostal 스캔에서 여덟 시 방향으로 이와 같은 스캔을 해서 머리 쪽으로 앵글을 줄 것 같으면은 그림상에서 어떻게 보여지느냐 하면 이와 같은 모습이 그려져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 portal vein이 이렇게 보여지고 보여지고 어, left lateral, 아, right left branch가 보여지고 abdominal aorta가 나타나고 뒤쪽에 횡격막이 쭉 보여지는 이런 그림이 예, 그려질 겁니다. 이것이 한 모니터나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모니터 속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. 그랬을 적에 정상적인 간의 크기다 할 것 같으면은 한눈에 이 모니터 속에 예, 이 우리 장비를 볼 것 같으면은 확대를 시키고 축소시키고 하는 그런 장비들 요새는 좀 많이 써먹고 있습니다만은 확대를 시키지 않고 원래 그 상태로 놨을 적에 정상적인 범주 내에 그 모니터 안에 이미지가 어, liver가 안에 쏙 들어갔을 적에는 정상적으로 다 아예 정상적인 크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만약에 이 정상적으로 스캔하는 데 있어서 횡격막이 뒤쪽으로 쭉 빠져서 밑으로 안 보일 정도만큼 어, 모니터 뒤쪽으로 빠지게 되면 그때는 liver right lobe가 커졌다 이렇게 감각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이제 맨 처음에 보는 우리가 portal vein을 중심으로 해서 보는 liver right lobe의 어떤 커짐을 잠깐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사항이 이제 뭐냐고 하면 어, 에스 원 구역, 즉 caudate lobe입니다. Caudate lobe는 어디냐고 하면요, 여기에 어, 그 아이브이씨가 있습니다. 아이브이씨, inferior vena cava죠. 하대 정맥이 있고 요 위에 좀 올라가다 보면은 그 간 원삭이 간 원삭이 그 falciform ligament 쪽을 향해서 올라가는 선이 하나 보입니다. 요 선인데 요 간 원삭과 그 다음에 그 아이브이씨와 요 사이, 요 사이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면 바로 미상엽이라고 그래요. 아시죠? 미상엽. 요 미상엽은 정상적인 크기라고 하면은 요런 스캔 했을 적에 어, 이 횡격막을 따라서 쭉 따라 올라가는 선상 안쪽에 위치를 해요. 그런데 만약에 이 미상엽이 커지게 되면은 미상엽이 커지게 되면은 요것이 어, 아이브이씨 하대 정맥 바깥으로 이렇게 안쪽이죠. 이쪽에 봤을 적에는 안쪽으로 불쑥 튀어나오는 돌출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때는 간의 연장선상을 확인해야 되겠죠. 그렇죠? 잘못하다가는 이게 어떤 종양처럼 보일 수가 있으니까 종양인가 아닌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간의 에코의 연장선상을 확인하면 되는 것이고요. 또 이 <clears throat> 미상엽이 커졌다 하는 경우는 대개가 간 경화된 경우에 커지는 거지 그냥 커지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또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에스 원이 커지는 방법, 에스 원 즉 미상엽을 얘기하는 거예요. 세그먼트 원에 해당하는 건데 이 부분을 저 살펴볼 수 있는 한눈에 요 그림을 보면서 어, diaphragm이 뒤로 빠졌느냐, 그 다음에 횡격막이 바깥 안쪽으로 돌출되느냐, 금방 우리가 생각하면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신경 쓰면서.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뭐, 어, 그, 어, 미상엽의 크고 작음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하면요. 이제 저는 이제 V shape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V자. 에, 무슨 얘기냐 하면 간의 좌엽이 커지게 되면, 간 좌엽이 커지게 되면은, 에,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 여기 portal vein의 left umbilical portion이 있습니다. Umbilical portion 문맥 제부죠. 올라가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. 올라가는 선의 연장선상에 쭉 올리는 것이 여기 뭐예요? Falciform ligament예요. Falciform ligament, 겸상인대입니다. 이 겸상인대가 간의 전면부에 사실 붙는 위치, 붙는 그 위치쯤 될 적에는 그냥 슬그머니 자연스럽게 어, 간의 전면부가 매끈한 선으로 이렇게 연결돼야 되는데, 이 부분이, 이 부분이 만약에 이렇게 움푹 들어간 V자 형태 형태를 가지고 나타나게 되면은 이 부분이 V자 형태 또 삼각형 에, 이런 모습의 밝은 모습으로 보여질 경우에는 무엇을 뜻하는 거냐 하면 바로 간 좌엽이 커졌다 하는 의미를 가지는 겁니다. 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냐 하면요, 여러분들 그 이사를 해봐서 알 거예요. 이사. 이삿짐 싸봤죠? 이삿짐 싸봤을 적에 특히 이불 보따리를 쌉니다. 이불 보, 보자기에다 이불을 넣고 어, 끈을 갖다 어, 이렇게 한 바퀴 돌려갖고선 질끈 잡아당기면 움푹 들어가요. 그렇죠? 움푹 들어가. 이렇게 이제 여기저기 끈을 갖고선 잡아당기면 움푹 들어갑니다. 그랬을 적에 이제 이게 간에 있을 경우에 이게 간이라고 생각하면은 이 부분이 이제 움푹 들어가는 모습이 저런 식으로 보여진다는 내용인데, 왜 이렇게 보여지냐 하면요. 자, 여기 이제 falciform ligament가 있어요. Falciform ligament. 이 ligament는 간을 한 바퀴 돌려서 싸가지고 복벽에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복벽에 고정을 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간 경화가 되면은 간 좌엽이 커져요. 간 좌엽이 커진다고 해서 falciform ligament가 따라서 커지는 건 아닙니다. Falciform ligament는 정상적인 길이로 다 그냥 간을 싸고 있는 데 비해서 간 좌엽은 커진다. 어떻게 되겠어요? 간은 커지고 falciform ligament는 원래 상태로 그 간을 감고 있는 상태가 그냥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움푹 패해지는 모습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와 같은 설명을 드려서 이해가 되겠습니까? 이해가 되겠어요? 네, 그래서 간이 커지면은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움푹 파지는 V자 형태를 보여주는 경우는 이때는 아, 간 좌엽이 커졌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볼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면 에스 포. 에스 포라는 것은 어디냐 하면 그 간 좌엽 중에서도 내측엽에 해당되는 겁니다. 간 좌엽 중에서도 내측엽에 해당되는 거예요. 어느 부위냐 하면, 자, 이게 포, 저기 그 hepatic vein을 중심으로 해가지고선 중심 간정맥이 있고 이쪽 우엽이고 좌엽입니다. 좌엽 중에서는 이 그, 어, 어, 뭡니까? 좌측 간 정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쪽이 내측엽, 이쪽이 외측엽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. 그렇죠? 그때 지금 이 에스 포에 해당되는 것은 바로 이 내측엽을 얘기하는 건데, 내측엽은 사실상 이 부위에 여기 담낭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어, 이쪽 부분에서 이제 그 portal vein이 나오는데, 지금 이 부분이 나왔을 적에 <clears throat> 여기서 앵글을 조금만 아래쪽으로, 저 probe로 angle을 조금 아래쪽으로 좀 둘 거, 이렇게 좀 줄 것 같으면은, 에, 그때 여기 이제 담낭이 이렇게 나와요. 담낭이 여기 이렇게 보입니다. 담낭이 여기 보이고 문맥 좌측 죄부가 umbilical portion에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, 그때 지금 에스 포에 해당되는 부위가 비끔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. 이, 이 부분. 그 정상적인 이 비끔친 부분에 담낭 바깥의 wall부터 시작해서 umbilical portion의 내측 wall까지의 요 길이가 정상에서는 사 센티미터를 넘지 말아요. 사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부분이 위축이 될 것 같으면은, 위축이 될 것 같으면, 즉 작아질 것 같으면은 사 센티미터 이하의 사이즈를 가지고 나타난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랬을 적에는 역시 간 좌엽의 내측엽이 위축이 될 수, 위축을 갖다가 생각할 수 있는데, 이때는 간경화를 생각할 수 있다. 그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에, 간의 에, 뭐 사이즈를 재지 않고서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것을 어, 몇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어, 아까 이제 그 어, 그림에서 보였습니다만은 이렇게 종단 스캔합니다. 어, 간의 제 두 번째 스캔, liver left lateral margin의 종단 스캔할 것 같으면은 에, 간의 좌엽이 아주 예리한 모습으로 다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고, 여기 이제 stomach 보이고 이제 pancreas 보이는 이런 모습이죠. 그리고 이제 abdominal aorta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혈관들이 보이게 되는데, 이쪽에 이 여기 그 liver의 left lateral margin의 모습이 이와 같은 모습으로 보여져야지만 정상인데, 이 부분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다 blunting한 모습으로 보여지겠다. 각이 죽은 거예요. blunting하다, 둔탁하다 이런 식으로 보일 적에는 간 좌엽이 커졌다. 아, 아, 간 좌, 아, 그렇죠. 좌엽이 커지면서 간경화에 해당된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. 예, 그것을 어, 참조 삼아서 알아두시고, 또 한 가지는 예, 정상적인 그 어, caudate lobe는 보이지 않은, 이런 상태에서 보이지 않는데, 만약에 그 미상엽이 커졌다 하게 되면은 어디서 보여지느냐 하면 바로 간 좌엽의 뒤쪽 여기에서 이렇게 보여집니다. 왜 보여질까요? 잘 보십시오. 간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에, caudate lobe가 이 뒤쪽에 여기 있습니다만은 이게 커지게 되면은 내측으로 돌출이 된다고 그랬어요. 그렇죠? 돌출이 되면은 정상적인 종단 스캔에서 걸리게 돼요. 실질적으로다가 어, 종단 스캔하면서 안쪽으로 간 쪽으로다가 앵글을 주면은 다 보이지만은 종단에서 아주 어, 그 수직으로다가 이렇게 검사를 합니다. 수직으로 probe를 댔을 적에, 예, 그럴 적에도 이 caudate lobe가 보였다는 것은 이것들은 분명히 예, 간의 그 미상엽이 커진 거로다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간의 미상엽이 커질 수 있는 방법을 볼 수 있는 것은 두 가지 방법. 아까 여기서 돌출되느냐, 종단 스캔에서 뒤쪽에서 보여지냐, 이런 두 가지를 봐서 어, 이 미상엽이 커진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.
자, 그리고 어 이제 요거 말고 간이 위축이 됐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 하면요. 어, 굳이 뭐 간의 사이즈를 재지 않더라도 초음파 probe를 가지고 어, right costal margin xiphoid process가 있는데 probe가 이 그 costal margin을 위쪽으로 다 probe가 올라가지 않은 범위 내 올라가지 않고 이 아래쪽에서 아무리 그 간을 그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배를 내밀고 검사를 하고 또 앵글을 심하게 주고 검사를 하더라도 간이 노출되지 않을 적에는 그때는 간이 위축이 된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간 위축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음, 자, 이때 이렇게 간의 크기를 갖다가 쭉 설명을 몇 가지를 쭉 드리면서 어떻게 하면 간이 커진 거, 어떻게 하면 간이 작아진 거 이것을 확인했는데, 그러면 정상적으로도 간경화된 경우에 간경화된 경우에 그 간의 사이즈는 어떻게 사실 결, 어, 결정돼서 그 저기 진행되느냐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이 바이러스 간염인 경우에는 바이러스 간염인 경우는 음, 우엽은 위축이 되고 위축이 되고 좌엽과 좌엽과 어, 미상엽은 그 종대가 되는 이런 현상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간경화의 특징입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바이러스 간염으로 시작해서 올 수 있는 그 간경화, 우엽 위축이 되고 좌엽과 미상엽은 종대가 돼서 보인다. 그러면 알코올성 간염으로 다 올 수 있는 그 간경화는 어떻게 볼 수 있냐 하면 초기 상태에서는 초기 초기 상태에서는 그, 그 뭡니까? 간의 우엽과 미상엽이 상당히 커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다가 그러다가 어, 말기 상태에 되면 간경화, 그 알코올성 간경화의 초기 상태는 이렇게 커지만은 말기 상태 진행되면서 말기 상태가 되면은 바로 바이러스성 간경화처럼 우엽이 위축이 되고 좌엽 미상엽이 종대되는 이런 어, 형태로다가 변화되는 간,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간경화를 초음파 검사하면서 있어서 간의 크기만 가지고서도 벌써 감을 잡을 수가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. 그렇죠? 간의 크기. 근데 이 간의 크기 말고 다른 것까지 쭉 살펴보면 한 열 가지가 되는데 아홉 가지 남은 거죠. 그런 거를 가지고 어, 초음파로 그 간을 볼 것 같으면은 간경화 진단하는 건 어때요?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진단할 수가 있다는 내용이죠. 지금 이 간의 크기만 가지고서도 벌써 어, 확인할 수 있는 사항이 여러 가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아시겠죠?